나들이 나서기 딱 좋은 가을날입니다. 오늘은 서울 지하철 7호선 천왕역에서 시작하겠습니다. 3번 출구로 올라갑니다. 올라가면 천왕역 3번 출구 바로 앞에 버스 정거장이 보입니다. 정거장에서 56-1번이나 27번을 타시면 됩니다. 저기 오는 56-1번을 타겠습니다. 버스 정거장에서 내려 오른쪽 방면으로 직진 1분 가다 왼쪽으로 가면 코너에 푸른수목원 간판이 보입니다. 이 길로 쭉 걷어보면 주차장이 나오고 이어서 푸른수목원 정문이 나오는데요. 주차장 이용 및 자세한 시설 안내는 댓글에 링크를 걸어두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푸르른 낭만이 살아있는 곳이죠. 푸른수목원과 항동철길입니다. 서울 도심 속에서 흔하게 볼 수 없는 이색적인 시골 향수가 나는 그런 곳이랍니다. 친구, 가족분들과 함께 오시면 더욱 좋을 곳입니다. 푸른수목원을 5가지 테마를 가지고 이야기를 풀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항동철길을 걷고 이어서 푸른수목원을 차근차근 걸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향할 곳은 수목원 정문 바로 옆 우측에 위치한 사진찍기 명소 항동철길입니다. 특히 철길 위를 걷는 환상이 많은 사람들에게 오래된 추억과 낭만을 불러일으킵니다. 철길 따라가면서 영화의 한 장면처럼 멋진 포즈를 취해보세요. 쭉 가다 보면 마치 간이역처럼 꾸며놓은 포토존이 나오는데요. 그 포토존 반대편에 푸른수목원으로 들어가는 출입문이 있는데요. 이 문으로 푸른수목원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푸른수목원입니다. 서울시 최초의 수목원이며 2018년 서울시 1호 국립수목원으로 지정되었는데요. 무장애 보행이 불편하신 분들도 방문하기 좋은 곳입니다. 두 번째로는 푸른수목원의 메타세쿼이어 길과 사색의 숲입니다. 키 높은 메타세쿼이어와 키 작은 들꽃이 잘 조화를 이루어진 곳으로 미로와 같은 숲길이 인상적입니다. 비교적 조용한 숲길이라 길을 걸으며 잠시 사색에 잠겨보는 것도 좋을 듯합니다. 길 옆에 산들거리며 웃고 있는 들꽃들을 감상해 보시죠. 이 길에 있는 길다란 의자는 조용한 휴식을 줍니다. 직진으로 가다 보면 탁 트인 잔디 광장이 있고 그 너머 항동 저수지가 있습니다.
이곳이 바로 푸른수목원 정문에 펼쳐진 전경입니다. 커피와 음료를 판매하는 푸른 카페가 있고요. 그 앞에 파라솔 테이블이 있는데 언제나 만원사례입니다. 푸른수목원은 2013년에 개원한 서울 최초의 공립수목원으로 약 6만 평의 부지에 20개의 주제정원과 전시, 온실 등 다양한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입장료는 무료입니다. 세 번째로는 메터세쿼이어 길에 이어서 아기자기하고 잘 정비된 또 아름다운 꽃들이 가득한 산책길을 따라 걷겠습니다. 산책길에는 20개의 주제정원이 있으니 느림의 미학으로 천천히 음미하면서 아름다운 꽃들과 수목들을 즐감하시기 바랍니다. 걷다 보면 습지정원이 나오는데요. 근교에서도 보기 힘든 논의 벼들이 평화롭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예전에 이곳이 저수지와 논밭으로 이루어졌음을 말하고 있네요. 저기 졸졸 흐르는 시냇물과 징검다리가 정겨워 보이네요. 네 번째로는 푸른수목원의 하이라이트인 항동저수지 그리고 그 수변길입니다. 과거 논, 밭으로 사용되어 심각한 배수불량이었던 저수지를 수목원 전 지역에 유공관을 깔아 배수와 통기성을 좋게 하였으며 지금의 항동저수지가 되었습니다. 저수지 주변에 팔랑거리며 흔들리는 갈대군락은 마치 시골에 온 것 같은 착각에 들게 하네요. 저수지 위로 놓여있는 수변 데크를 걸으면 수변에서 서식하는 동식물들을 자연스럽게 만나게 됩니다. 수면 위에는 수련들이 자리 잡고 있고 그 아래로는 잉어, 붕어, 가물치, 메기 등의 물고기와 다양한 곤충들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항동 저수지는 살아있는 수변 생태계의 현장으로 수생식물원 생태의 섬 등으로 불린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로는 산책길을 걷다 보면 5가지 색을 지닌 오색정원과 장미원을 만나게 됩니다. 오색정원은 계절감을 느낄 수 있는 다양화, 겨울을 버리고 아름답게 피어오르는 야생화 등 다년생 꽃을 만날 수 있는 아름다운 정원입니다. 그럼 오색꽃들을 자세히 그리고 오래 즐겨보세요. 나태주 시인의 풀꽃이란 시처럼 말이죠. 뻔해 보이는 일상 속에서도 자세히 그리고 오래 보다 보면 소박한 행복을 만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어서 산책길 끝자락에 있는 장미원을 가보겠습니다. 27종류의 장미가 5월과 8월 두 번에 걸쳐 만개한다고 해서 큰 기대 없이 과연 이 가을 10월 초순에도 장미꽃을 볼 수 있을까 했는데 빨강 장미, 노란 장미, 분홍 장미, 하얀 장미 등등 보란듯이 자태를 뽐내고 있는 모습에 다소 당황스럽기까지 했답니다. 10월에도 생생하게 피어있는 장미가 참 신기하기도 합니다. 그럼 천천히 느리게 감상해 보시죠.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